나는 불독. 따비와 곁에 있는 시간이 4년째네요. 오늘은 4년 동안 따비를 보면서 느낀 부분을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따비는 정말 4년 동안 본 모습 중에서 자는 모습이 많은 것 같아요. 물론 산책을 안 하고 안 놀아주는 건 아니고요. 어떤 활동을 하면 에너지를 많이 쓰다 보니 샤워하고 바로 집에서 뻗어요. 밥도 다 먹었으면 배부르다고 식곤증 오는 것처럼 화장실 한번 들리고 바로 잠들고요. 잠을 같이 옆에서 자면 코 고는 소리가 굉장히 시끄러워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코가 짧아서 코골이는 기본이고 침도 많이 흘립니다. 성격은 예전 같았으면 사람들이 예쁨 받으면 한 번 받고 끝이었는데 지금은 사람들이 자기를 예뻐해달라고 눈치를 줘요. 지나가는 분들이 따비랑 눈 마주치면 어떤 분들은 예뻐서 만져도 되는지 물어보고 어떤 분들은 그냥 보고 가는데 멈추는 사람들에게는 자기 예뻐해주는 줄 알고 바로 엉덩이부터 들이대요. 참 재밌죠? 또 점점 눈치도 빨라요. 사료가 맛이 없으면 밥에서 짖을 때도 있고 간식 달라고 냉장고 문을 발로 차고 장난 아니에요. 표현이 좋아졌지만 아픈 건 표현을 많이 못해요. 단 한 번도 끙끙대는 소리를 내본 적이 없어서 이것도 모르고 넘어가는 건 아닌가 싶더라고요. 항상 관심과 사랑으로 키워주셔야지 우리 아이가 잘 지내는구나 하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옆에 있는 아이 많이 만감부 해주시고 계시죠? 따비 영상도 만감부 드립니다. 지금까지 따비 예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